우리 오구는 또 거기 올라가 있어. 빨리 먹고 싶어? 오메가쓰리. 아니 기다려야지 기다려야지 기다려야지. 왜 이래. 오메가쓰리 하나씩 먹어야지. 짱아 짱아 오구 오순이 어딨어? 오순이 블루 기다려. 오순이 소주 살살. 소주 소주 블루. 옳지. 덕구 블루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난리야? 벌써 다 먹었어. 하나 가지고 모자라. 그래도 한 개만 먹어. 오메가쓰리는 하루에 하나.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말고. 소주야. 털 반짝반짝 윤기 자르르 자르르. 이쁘네 이쁘네. 다 이쁘네. 응? 우리 블루가 오늘은 제일 지저분하네. 목욕하고 어떻게 더 지저분하지? 응? 오구야 오구야 안 내려올래? 오구 안 내려올래? 거기 있을 거야? 소주. 아 이뻐. 소주 누워봐. 응? 소주 엉덩이 털 좀 보자. 꼬리털. 꼬리털 복실복실. 엄마 손에서 오메가쓰리 냄새나? 그래, 엄마 손 먹어라. 엄마 손 먹어라. 엄마 손 먹어라 먹어라. 다 먹었다. 없다. 뭐 먹은 줄 알아? 엄마 손 먹었어 애들. 응. 엄마 손 먹었어. 손 줬어. 짱아도 먹을래? 아무것도 없는데 애들이 막 핥고 갔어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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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오구 짱아 소주 소주 소주. 아이뻐. 오순아 오순이 덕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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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 덕구 덕구 블루. 아 이뻐. 블루가 못생겨지기 시작했어요 이제. 어떡해 우리 블루.